어떻게 해야 살찌는지 궁금해? 26,000명의 마른 사람들의 성공 후기를 토대로 살이 찌지 않았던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하고 멋진 몸매로 살찌는 노하우까지 알려드릴게요.
키 166 체중 52kg 나가는 멸치남입니다. 간절히 살찌고 싶어서 질문 남깁니다. 제가 병원 3교대로 불규칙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 3교대 근무하면서 70kg까지 벌크업을 할 수 있을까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교대 근무를 하시는 분들처럼 생체 리듬의 시간이 자주 변경되는 분들도 기본 원칙 몇 가지만 잘 지키신다면 건강한 체중 증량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건강하게 살찌는 법의 핵심은 내가 왜 살이 찌지 않는지 원인 분석을 한 후 개선하면서 충분한 영양 섭취와 꾸준한 근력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만 잘 갖춰져 실행한다면 빠른 체중 증량이 가능하고 또한 증량 후에도 요요 없이 유지가 가능합니다. 위 사연자님의 경우 잦은 교대 근무로 인해 충분한 영양 보충이 부족했고 휴식을 취하지 못해 누적된 피로도 굉장히 높았던 상황이셨습니다. 정확한 일정과 불규칙한 생활 외에도 살이 안 찌는 추가적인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맞춤형 살찌는 컨설팅을 진행했으며 현재 체중 대비 증량 몸무게도 함께 설정하여 기간별 살찌는 방법을 제시해드렸습니다. 잦은 교대 근무 등으로 불규칙한 생활을 하시는 많은 마른 분들께서 혼자 이리저리 시도해보신 뒤 살찌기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더 이상 포기하지 마시고 살찌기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맞춤형 해결 방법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한의사, 식품생명공학교수 전문가가 함께하는 대한민국 최대 규모 건강한 체중 증량 상담소. 살이 찌지 않아 고민이라면 어떻게 해야 살찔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편하게 들어와서 질문해보세요.